어, 야.
야, 찐따 남았다, 찐따! 찐따 남았다!
어, 목숨 남았다.
찐따 남았어! 슉! <laughs>
저거 삼 층에 있다.
칼리 컷.
아! 삼 층 프론트, 삼 층 프론트.
블라즈 컷. 뭐야?
삼 층 프론트래.
어.
떨어졌다.
아, 씨발, 기다려봐. 좀 빨리 갈게.
밴디 계단 봐야 돼. 계단 봐야 돼.
아!
아!
더블, 더블 다운, 더블 다운.
어, double down, double down.
더블 다운이라고? 아씨, 앞으로 갈걸.
룩 먹었잖아.
아, 그래서 살아날라고. 에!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 침대방에, 침대방에.
들었어?
하필 슈퍼노바래. <laughs> 홀리 씨.
아니, 그니까 슈퍼노바인데? 아마루, 아마루. 반대편, 어, 거기. 소리 들리지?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어, 쟤 어디 보?
쟤 어디 뭐?
내 카메라 끌라 했어.
아.
어? 글라즈 집에 들어와 있음.
데이모스.
집 어디 쪽에?
글라즈 A, A, 마지, 마지막 A였어.
데이모스 이 층 위에. 여기 있다.
뒤집번.
데이모스 last 여기.
K. 뭐함?
<laughs> 아, 범위 존나 넓네.
Microphone muted.
노릇해진 레후.
Microphone active.
Wow.
와우!
발키리 앞에. 동안. Nice.
Good.
권총 meta. 존 윅. Wow, shit! <laughs>
Last 어디지?
나도 같이 가.
잉! Last 여기!
어디? 놀래라, 씨. 어디?
화물 적재실.
저기 밖에 있다. 저 밖에, 밖에 저거, 저거.
아, 아.
헤이.
뭐임?
번호 올라가면 잉. 왜 오른쪽으로 갔다. 어. 창문에 카피탕인가 본데? 그리고 저 안에 불비 있고. 사번핑 안에 불비.
오, 뒤집번.
안에 불비 있디.
화장실 불비.
Wow, 뒤집번.
Nice.
카피탕 B 창문? 들어왔다, 들어왔다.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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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들어왔, 어, 저쪽으로 나갔다.
아, 씨발, 진짜.
건우 근데 왜 권총만 들고 가고 있어?
존윅 meta.
밖에, 바, 아, 여기, 여기, 여기. 다음 핑. 나간다, 나간다.
후! 어그로성.
레펠.
너, 너 레펠 kill 하려고 일부러 들어간 거지?
아니 어그로성 레펠이라니까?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스캔.
그냥 쏜 건. 썬더버드 있다.
어, trapdoor로 깔았네? 무서운 친구들이네. 오! <laughs> 새끼.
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와, 무슨 공포 영화인 줄 알았는데, 씨.
이 층에 형 혼자임.
이게 망이네.
내가
새끼야.
빠졌어야 돼. 그 창문 뚫려. 여기 한 명.
다 개피야. 아 씨발. 닭봉 다 쓴 거 같은데?
이거 닭이다. 이거 닭이다. 이번 ping 닭이다. 여기, 여기 두 명 있다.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있다. 이,
닭봉 없다. 닭봉 없다.
어, 저, 저 끝에 두 명.
닭, 닭 여기. 둘 다, 둘 다 여기 있다. 다 있다.
저 끝에 두 명. 승우 빨리 와줘야겠는데?
잠깐만. 어. 나 발키리 shotgun이야 조심.
오케이. 나 shotgun 맞으면 죽어.
블리츠 왼쪽, 블리츠 왼쪽.
건우 왼쪽. 어.
오! 아, 씨발! 야, 권총 먹여놨다. 들어와야 돼. Nice!
오, nice, nice, nice.
그
오우. 아니 제 소리가 들려가지고 씨.
크게 들려.
파악하고
쟤 번쩍,
<laughs>
있었어.
번쩍 맞긴 했노, 그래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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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로니 컷!
오씨 개꿀?
여기 여전히. 아, 고와 본다. 딱 대라. 아, 여기 다 막아놨네.
벌자!
오, 저거 뭐임?
헤드 땄어.
죽었는데?
프로스트 누웠다. 프로스트 부상이야, 지금. 어, 살렸나? 살렸네. 프로스트 살렸네.
닭.
프로스트 살렸다. 프로스트 누운 거 살렸어.
엥!
엥.
엥!
오. 오.
여기 전에
아,
오, 뒤집번.
멜루시 걸렸다 어디?
저 제로. 그, 그쪽 화장실인가? 제로.
어, 화장실. 여기 여기.
아, 제 이, 이번 ping 제로. 삼 번 ping 쪽.
발키리 없어졌지.
어, 발표 삼 터졌다.
안쪽 방 붙인다. 아, 점령 제일 안쪽 방. 하지만 벌칸 있죠? <laughs>
점령지 안쪽, 안쪽 방 터졌다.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위에서 보고 있어.
들어와 있다. 들어와 있어. 안쪽 방 들어와 있어.
안쪽 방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안쪽
어,
Op four is
방?
들어왔어.
securing the
어.
들어왔어.
biohazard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형은 이쪽 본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
아, 뚜바랑 씨.
불었어요.
아니 이거 터진다 이거.
아니야, 쟤네 밴딧 있을 것 같아. 야, 왼쪽 뚫자 그냥. 아, 이거 안 되면 뚫자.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면.
기다려봐. 그러면 우와 shit!
올라.
내가 터진다 했잖아.
우와 shit! 오, 오 shit!
했잖아. 내가 터진다 했잖아. 왜 내 말을 못 믿어 얘들아.
그럼 나 지나가도 돼? 그럼 나 지나가도 돼?
디퓨저 내 디퓨저 내가 들고 있다.
아니 아니 기다려봐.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너 이거 써? 오케이? 와! 야 위에 올라가 있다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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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쟤 핵이었구나.
오른쪽에 그거 있던데. 마약캠 있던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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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좌우로 다 있어. 좌우로 다 있어. 승우 조심해.
Nice.
연막탄 있으면 좌우로 하나씩 던져.
응, 없어.
나 돌게.
연막탄 있네, 써마.
없는데 좌우로?
맞음. 야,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써마 지켜줘야 돼. 써마 지켜줘야 돼.
아, 나 세이브 해줘. 나 세이브 해줘.
써마를
야,
Four last op.
저장해.
네가 오른쪽 봐. 네가 오른쪽 봐.
써마를 저장해.
내가 왼쪽 볼게.
써마를 저장해라고.
아.
Defuser is active.
오!
오.
오.
Protected at all costs.
안에 애들 있어.
아, 씨발 이거 왜 안 빠져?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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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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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실화예요?
이거 진짜예요?
안 넘어가죠? 야, 스캔 넘어가면 안 돼?
아이씨. 아, 이제 된다.
아, 넘어가지네.
아까 아까 아예 안 떴어. 비벼도.
저거 스킨 텍스처 버그나서 그래.
나 한 번만 저거 해볼게. 테스트.
이 안에 있다. 이 안에.
걸어 가지마.
이에이엠피의 파라.
개설치 설치. 야, 위에 올게.
야, 콩 이거 넘어가봐. 이 상태에서 넘어가봐. 콩 이거 한번 넘어가봐. 저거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이 안에 있다. B 안에.
넘어진다.
잘 되네. 스캔 스캔 병신이었네.
아니야, 아니야. 아까 아까는 아예 안 넘어왔어.
아, 아무튼 병신임. 아무튼 병신임.
아무튼 병신임.
어, 병신임. 이거 팩트임.
아니, 아니, 절대 아니.
야, 뒤로 한 명, 한 명 온다.
응, 형이야.
어머 미안해. 어머 미안해.
에프 오, 에프 오, 에프 오, 에프 오, 에프 오.
건우.
내 앞에.
Op four last operator.
건우 진짜 미안해.
아이
내 앞에,
건우.
새끼 고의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이거 내가 봤을 때 고의다.
어디가 이 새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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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의다, 고의다 이거.
나도, 나도, 나도.
이거 고의다. 도마도 하나 싸줘라. 그거 말고 바닥에, 바닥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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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어?
뭔데?
이게 무슨?
실화이? <laughs> 어, 왔다.
야,
축구왕 왔는데, 축구왕?
잡았어.
어, 죽었노? 어, 뭐야?
누구세요?
저거, 저거 뭐임?
<laughs> 누구세요, 씨발.
저거 뭐임?
형 모임 방금.
내 앞에서 뚝 떨어져서 깜짝 놀랐네, 씨발.
저, 수치사!
빡종했어.
수치사였어, 수치사!
오, 오.
어, 이거, 이거 프로스트야? 당구대 뒤에 프로스트 누워있어.
잠깐만. 나와, 나와, 나와.
당구대 뒤에 누워있다.
오른쪽에, 왼쪽에 있다, 왼쪽에도.
프로스트 누웠고, 프로스트 누웠고, 내 정면에.
사 번 ping, 사 번 ping.
야, 왼쪽에 와든, 오른쪽에, 왼쪽에 와든, 오른쪽에 뮤트. 오, 뒤집어. 왼쪽에 와든, 와든, 삼 번 ping 와든.
음.
한 명 뒤로 돌아라. 한 명 뒤로 돌아.
잡았어, 와드.
One Op four remaining.
오케이, 값. 아, 지랄.
You're exposed.
컷, 컷, 컷. 됐다.
띠용. 하나 컷. 또 하나 컷.
Op four, last stop standing.
모임?
뭐야?
가지 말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또 왜 죽음?
이거 창문 봤다가 호기심 천국했어.
Nice.
Op four eliminated.
바로 못 나감, 이거.
나가죠.
먹게, 먹게 돌아, 먹게 돌아. <laughs> 공평해야지.
오오오, 도전? 도전? 도전?
어? 저, 아이, 씨발, 불비를 들고 왔나, 씨발.
아, 방패 개반데.
<laughs> 예!
또!
후!
오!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야, 신사의 싸움, 신사의 싸움, 신사의 싸움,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신사의 싸움.
야!
아, 병신이 마!
<laughs> 병신임? <laughs> 아니구나, 살했구나.
예!
Op four, last stop standing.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병신임? 이 새끼 좀 치노, 갑자기.
이 새끼 갑자기 치노. 닌자인데.
<laughs>
어우, 닌자. 오오오오, 씨.
오! 지금! 예!
Op four eliminated.
야, 잠깐 나와봐.
여기 계단에.
음. 사십 초?
걔 나와봐.
룩.
루컷?
걔 나와봐.
음, 계단에 소리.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확인 좀.
내 앞에 클래시. 한 명.
없어, 없어. 밑에 없어. 여기 하나.
클래시 여기, 클래시 여기.
그렇지.
잡았어, 클래시.
Ten seconds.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One Op
현리르.
이게
빠져,
four remaining.
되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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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스캔 빠져, 스캔 빠져, 스캔 빠져. 너 오지마, 들어오지마.
안 돼! 씨발, 에이스 해야 돼! <laughs>
내 앞에 하나. 아니, 에이스라고! 안 되지! 안 되지! 스캔 에이스라고! 안 되지, 안 되지.
예!
아, 네.
Op four.